어떻게 하면 아이가 어, 공부를 잘할까? 어떻게 하면 자기에게 주어진 일, 그거를 다 깔끔하게 잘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 그게 어, 습관을 들이면 어려서, 그것도 어려서 습관을 들이면 잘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굉장히 잘못된 생각들이에요. 어린아이에게 너무 많은 의무가 지금 과해지고 있어요. 부과되고 있어요. 그거는 솔직히 얘기하면 어, 노예한테나 가능, 가능한 일이에요. 주인한테 어, 그런 의무가 부여되질 않죠. 어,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순종하고 복종하고 정해진 거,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것을 하고 또 우선순위도 어, 부모가 정해주고 해야 돼, 해야 될 목록들이 있는 것이죠. 어, 분량도 부모가 정해주고 그 얘기는 아이에게 어, 전적으로 순종하라, 복종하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자유예요, 자유. 자유를 만끽하고 그 자유에 해당하는 책임을 지는, 그게 주인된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근본 아닙니까? 그걸 교육시켜줘야 되는 것이죠. 근데 어, 지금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해서 허상, 제가 볼 때는 완전히 허상이에요. 어린아이에게, 지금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굉장히 자기주도 학습이 마치 어, 바람직한 아이의 모습이라고 이렇게 이미지를 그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건 사교육에서 만든 것이죠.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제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아이들은 놀고 싶을 때 노는 거예요. 마음껏 노는 거예요. 즐겁게. 놀 때 어떤 죄책감을 느끼는 게 아니고, 아니, 놀 때 죄책감 느끼는 건 종이죠, 종. 하인이죠. 자유를 만끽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어, 또 책을 읽고 싶으면 읽는 거예요. 어, 뭔가를 하, 해야 될 것 있으면 하는 것이죠. 그것도 내면에서 우러나와가지고 해야지 이런 생각을 갖도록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제 왜 이렇게 아이들이 그 정해진 스케줄에 매여 있냐면, 부모들의 가치관이 성적, 학교에 적응, 또 해야 될 일들, 그 해야 될 일들이 뭐 숙제, 숙제가 또 이제 학교 숙제뿐만이 아니고 요, 요즘에는 오히려 학교 숙제가 별로 없어요. 학원 숙제들, 그리고 정해진 분량의 학습지, 또 학습지는 또 초등 때는 거의 다 해요. 아이들 중에 좋아하는 아이가 전 한 명도, 예. 처음엔 좋아하죠. 그러다 좀 지나면은 좋아하지 않죠. 당연한 것이죠, 그게. 그런 것들이 이제 의무감으로 부여되는 것이죠. 그걸 다 하고 나서 어, 놀아라. 잘못되어 있어요. 우선순위가 아이 입장에서 보면 그걸 왜 먼저 해야 되는 이유가 별로 없는 것이죠. 지겨운 거를. 그게 아니고요. 어, 먼저 실컷 놀으라고 하세요. 우선순위가. 먼저 실컷 놀아라. 그리고 시간이 남거든 어, 뭐, 어, 해야 될 것들, 해야 될 것도 사실은 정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해야 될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 숙제 같은 거는 아이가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모가 굳이 뭐 이걸 해라 말라 이렇게 요구할 것도 아니에요. 학교 성, 시험 공부 그런 것도 마찬가지고 그런 얘기를 자꾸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예. 숙제는 안 해가면 학교에서 혼날 거 아니에요. 혼나기 싫으니까 알아서 하는 것이죠. 시험도 아이 스스로 잘 맞고 싶은 게 있어요. 높은 점수를. 그거를 부모가 강요할 것도 아니고 그러면 하겠죠. 안 해도 사실 상관없는 것이고 안 하, 안 할 수 있는 자유도 아이들에게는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 거를 부모가 어, 정해줄 게 아니에요. 그냥 학교 생활은 아이가 책임지면 돼요. 아이하고 학교에 맡기면 되는 것이죠. 그걸 대신해줘가지고 성적을 높여준다든지 숙제를 해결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언제까지 키울 거예요? 예. 결국엔 그런 아이들이 스스로 뭔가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자꾸 상실되기 때문에 청소년기, 성인이 돼서도 계속 남에게 의존하는 버릇이 생긴 거죠. 그래서 못 고쳐요. 그리고 이제 무엇을 할 것이냐, 무엇을 중요하게 볼 것이냐도 사실 가치관의 문제예요. 가치관의 문제. 대부분의 가치관, 지금 우리 시대 대부분의 가치관은 물질적인 거, 결과 중심적인 거, 이런 것에 매여 있어요. 그것이 아니고 어, 과정, 그 다음에 양보다는 질, 그렇죠? 결과보다는 과정, 그런 것에 가치를 더 부여해야 되고, 그리고 그냥 지식, 예전에 지식도 중요했어요. 근데 지금은 전혀 중요하지가 않아요. 인터넷을 찾으면 어, 백과사전 이상의 지식들을 쉽게, 굉장히 빨리 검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지식은 전혀 머릿속에 갖고 있을 필요가 별로 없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상상력, 창의력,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것이죠. 생각하는 힘이 결국에는 굉장히 중요한 어, 시대가 됐는데, 그럼으로써 이제 교육도 바뀌어야 되죠. 저는 뭐 숙제를 아이에게 해야 될 의무감을 부모가 이야기한다든지 어, 시험 공부를 하라고 이야기한다든지 이런 거는 전혀 무의미하다. 대신에 어, 중요하게 보는 거는 이제 생각하는 힘하고 지혜를 기르는 것인데, 책을 읽음으로써 아이들이 경험하는 어떤 세계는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를 습득하잖아요. 직접적 경험이나 간접적 경험이나. 그래서 이제 직접 경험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간접적 경험, 어, 그걸 책을 통해서 하라는 것이죠. 책을 읽어라. 근데 어, 그 아이들이 해야 될 의무의 이제 순서, 순서를 한번 쭉 정해보세요. 책에 뭐 이런 종이에다가 뭘 해야 되는지. 그러면 아이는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런 건 빼주고 아이 스스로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이제 목록에 그대로 추가하고 몇 분 하면 좋을지를 생각해 보는 것이죠. 대개는 오 분, 십 분만 해도 괜찮아요.
그걸 경험하게 해주세요. 오 분 동안에 얼마 많은 성취를 이룰 수 있는지를 같이 보면서 스톱워치 놓고 오 분 동안에 한번 해봐. 그리고서 진짜 오 분 동안 집중해서 했으면 그걸 칭찬해 주는 것이죠. 어, 오 분 동안도 굉장히 많은 거를 할 수 있었구나. 이런 경험들을 자꾸 하게 해주는 거죠. 어, 근데 한 십 분 이상 뭔가를 집중해서 한다는 건 어려워요. 실제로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오 분, 적으면 이 분 정도 집중해서 하면 그걸로 됐어요. 숙제를 다 할 필요도 없이 집에서 부모님이 볼 때는 와, 오 분 동안 어떻게 그렇게 집중해서 숙제를 다, 숙제를 했니? 다 안 해도 괜찮아. 집중해서 했어. 어, 보기 좋았어. 이런 칭찬을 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취, 자세, 그 태도 이런 것들을 이제 칭찬해주고 그런 칭찬을 받아야 그 행위를 다음번에 또 하는 것이죠. 책을 읽을 거예요. 책을 읽는 것도 몇 분을 읽어요? 부모가 정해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어떤 책을 읽어요? 또 부모가 정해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부모는 선택지는 줄 수 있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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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들이 있는데 한번 골라볼래? 그 중에서 아이가 선택하면 괜찮죠. 선택은 늘 아이에게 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책을 읽을 때도 책을 몇 분이나 읽을지 모르죠. 어, 그럼 이렇게 적어놔요. 그리고 아이가 선택하라고 하세요. 뭐 육 분 읽으면 육 분. 그리고선 읽었으면 여기다 이제 표시를 하면 되죠. 육 분 읽었다. 그러면 아이들의 특성은 어떤 게 있냐면 발전을 하려고 그래요. 전에 육 분 읽었으니까 이번에는 팔 분, 구 분 이렇게 앞으로 발전하려는 특성들이 모든 생명체 내부에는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점점 좀 발전할 거예요. 책도 오 분 읽다가 뭐 일주일 지나면 한 십 분 읽고 그 다음에 이십 분 읽고 이런 식으로 발전하겠죠. 근데 그것도 매일 똑같은 작업을 루틴하게 반복한다고 하면 거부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어, 어떤 날은 어떤 의무감에서도 벗어나는 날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서 다시 또, 어, 시작할 수 있는, 그렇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도 그래요. 저도 내가 생각하기에 의미 없는 일을 끝도 없이 해야 된다고 하면 거부하죠. 거부하죠. 누가 그거를, 어, 하겠습니까? 그거는 진짜 이 세상에서 지옥을 맛보게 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거를 마치 잘하면 훌륭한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죠. 그래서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것에 좀 허상을 깼으면 좋겠고, 스케줄 관리는 아이가 주도적으로 한다는 거 아이 의견을 많이 들어주고, 아, 작은 시간 뭐 하나라 해도 학원도 사실은 뭐 여러 개 다니면 문제가 되죠. 당연히 문제가 되고 그걸 다 의무적으로 잘하라는 것은 종을 기르는 일이에요. 종. 주인된 삶을 살, 살라고 하는 게 아니죠. 그 학원도 적어도 아이한테 선택권을 줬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것도 문제가 되는 것이고, 점점 해야 될 의무들을 좀 줄여주고 할 것들도 오 분, 십 분 정도로 잘라서 어, 그걸 잘할 수 있으면, 그것도 우선순위도 아이가 결정할 수 있으면 되고, 먼저는 실컷 놀아라.
괜찮아요. 실컷 놀아라. 그리고 자기 직전에, 잠자기 직전에 갑자기 뭐가 떠올라가지고 숙제가 생각나서 한다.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한다. 괜찮습니다. 그건. 그걸 탓할 거는 전혀 없는 거죠. 늦게라도 하려고 하는 건데, 물론 이제 징징 짠다든지 이런 행동을 보이면 그 짜는 게 싫어가지고 또 이렇게 봐준단 말이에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죠. 그런 걸 단호하게 거부를 해주면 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것에 약간 이제 허상, 그런 아이가 없다. 그게 바람직한 아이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좀 나누는 시간이었어요.